안녕하세요. 메타마스크와 airdrop을 소개해드리는 남자 이도진입니다. 오늘은 조금 재밌는 내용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조금 소개를 해드리면서 이런 것들도 한번 해볼 만한 요소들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서 여러분들께 좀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. 최근에 인스크립션 메타라는 것이 새롭게 떠오르고 있습니다. 상장이 되기 전에 우리가 이 인스크립션이라는 작업을 통해서 사전 채굴을 통해서 우리가 수익화를 만들어가는 방법인데요. 대박을 친 게 솔라나의 SOLS라는 것이 있고요. 그리고 아발란체도 있고 뭐 TRX도 있고 되게 다양하게 있는데, 과거 이 팬텀 인스크립션에서 이 펜스라는 토큰을 우리가 만들 수 있었고요. 대략 5불 정도를 투자해서 500회를 할 수가 있었고요. 근데 저는 그 당시에 이 팬텀에 그렇게 많은 돈이 없었거든요. 그래서 대략 한 180회 정도 진행을 했었고요. 150달러를 이렇게 수익화를 거뒀습니다. 5불 기준으로 500회를 달성할 수 있는데 저는 한 1.5불 정도밖에 없어서, 저는 대략 한 1.5불밖에 없어서 180회밖에 진행을 하지는 않았고요. 대략 180회 정도로 150달러를 벌었으니까요. 대략 한 1.5불 정도를 넣어서 150달러를 만들었으니까요. 거의 한 100배 정도 돈을 번 셈인데, 이때 사실 저도 좀 믿음이 좀 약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제가 텔레그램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? 라고 하면서 이렇게 안내를 해드렸던 적이 있었는데, 내용은 좀 뭐 복잡해 보이기도 하는데 막상 진행하려고 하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내용이었어요. 대략 저도 조금 한 10불이든 100불이든 조금 여유 있게 한번 해볼 걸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해보려고 마음은 먹었으나 아무래도 좀 진행이 되지는 않았었는데, 좌우지간 우리는 그 다음 메타를 좀 쫓아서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. 그 다음 메타가 뭐냐 라고 했을 때 재밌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이 코인, 이 PRC20의 파포라는 코인이고요. 마찬가지로 인스크립션과 상당히 유사하게 채굴을 할 수 있는 형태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리스크는 그렇게 많지 않아 보이고, 요즘 인스크립션 메타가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채굴을 했을 때 수익을 챙겨주기도 하니까요. 아무래도 소액이 투자가 되는 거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좀 참고를 하셔서 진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선 여러분들께서 진행을 하실 때 이렇게 메타마스크에 BNB가 준비가 되어야 되고요. 이렇게 PRC20 채굴 페이지로 좀 이동을 해볼게요. 저는 대략 한 2번에서 3번 정도 채굴을 진행한 상황이고요. 이렇게 채굴을 하게 되면 여기 밸런스가 있죠. 이 밸런스가 업데이트가 돼서 채굴 숫자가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PRC라는 게 뭐냐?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. 잘 모르겠고, 그런데 이런 것들이 지금 돈이 되고 있더라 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아주 소액만 좀 진행을 해보자는 취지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. 여러분께서 좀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뭐 백서나 뭐 이런 링크들은 제가 영상 하단에 좀 공유를 드릴 테니까요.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있으면 스타트 마이닝이라고 있으면 저는 한 3번 정도 채굴을 한 상황이고요. 이렇게 해서 스타트 마이닝을 누르게 되면 여기 우측에 이렇게 해시가 올라가게 됩니다. 아무래도 이게 해시 숫자가 올라가게 되었을 때 채굴을 하는 방식이다 보니까 컴퓨터 사양에 따라서도 채굴 속도가 조금 차이가 날 수도 있을 것 같고요.
이 채굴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요거 하나만 좀 보고 넘어갈게요. 지갑당 우리는 10번 정도를 진행할 수 있고요. 민트 수수료는 여기 0.005 BNB가 발생이 되게 됩니다. 한번 minting을 할 때마다 이렇게 50억 개의 토큰, 이 파포 토큰을 우리가 받을 수 있게 되는 거고요. 클레임을 했을 때 바로 판매를 할 수 있나요? 라고 물어보신다면 아직은 없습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. 하지만 이 minting을 하고 나서 대략 한 1, 2주일 시간이 지나게 되면 우리가 거래를 할 수 있는 마켓들이 오픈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minting을 하시고 나서 일정 부분 좀 시간을 기다려 주시게 되면 마켓이 오픈이 되었을 때 제가 텔레그램을 통해서 공유를 해드릴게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제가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 있잖아요. 이 텔레그램에 이렇게 들어와 보시면 제가 다양하게 이렇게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텔레그램에도 조인하셔서 좀 관련 정보를 좀 실시간으로 함께 공유 받아보시고 의견도 함께 공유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. 바로바로 좀 채굴이 진행이 되지는 않습니다. 제가 영상을 원테이크로 좀 찍어 보려고 하면서 이렇게 컴퓨터를 켜놓고 있는 상황인데 벌써 2분째 이렇게 시간이 걸리고 있어요. 좀 시간이 걸린다는 점 좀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대략 이렇게 222초가 <laughs> 걸렸고요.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. 약간의 시간을 기다리고 나면 이렇게 트잭이 발생이 된 걸 볼 수 있게 되죠. 저는 조금이라도 가스비를 좀 절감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서 이 기위를 좀 낮출 거고요. 이렇게 하면 가스비가 살짝, 아주 살짝 내려가게 됩니다. 여러분들의 메타마스크를 오픈하게 되면 이렇게 편집을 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진 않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컨펌 우선 한번 눌러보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minting이 되는데 제가 앞서서 그 기위를 낮춰서 가스비를 조정하는 방법을 좀 보여드렸잖아요. 이 BNB 가스비를 낮추는 방법은 이렇게 제가 한번 공유를 드렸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클레임을 진행하시기 전에 아주 적은 금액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좀 가스비를 절감할 수 있다는 점 좀 참고하셔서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이런 방법을 통해서 가스비도 절감하고 적용을 하고 있다는 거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PRC20 파포라고 하는 이 코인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이게 뭐 100% 먹여준다 이런 것들은 아니기는 하지만요. 로우 리스크 하이 리턴이라는 느낌이 요즘 인스크립션 메타에 딱 어울린다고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것들 가능성을 보고 나는 한번 씨앗을 뿌려보겠다라고 생각이 되시는 분들께서는 한번 좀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특히나 제가 진행하는 이유는 여기 보면요, 요블림이라고 있습니다. 이 요블림이 좀 진행하는 것들은 상대적으로 조금 괜찮다? 좀 가능성이 있다라고 좀 생각이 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요블림이 인스크립션 메타에서는 정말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버시는 분이거든요. 그래서 우리도 이런 요블림의 행보를 따라서 한번 해보자 라는 취지로 한번 좀 소개를 해드린 거고요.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로우 리스크 하이 리턴 꼭 한번 챙겨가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